뭐 여기서 대화합니다. 뭐 농담으로 견제할 거야? 견제할 거야. 에이, 투아웃인데 뒤로 빠져. 스피드를 내서 베이스 밟고 90도를 꺾을 수가 없어요. 그럼 주루 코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돌리다 막 세우다 돌리다 세우다 막. 이제는 2루에 왔어요. 1루에서 2루까지 딱 도착을 했을 때 아웃카운트별로 2루에서 리드하는 위치가 달라요, 여러분. 자, 라인을 그리자고 하면, 자, 2루 베이스 끝에서 3루 베이스 끝쪽까지 이렇게 일자로 라인을 그렸다고 가정하면, 자, 노아웃 때는 뭐가 우선이죠? 한 베이스 가는 게 우선이에요. 한 베이스. 딱 3루까지만 가면 돼요. 자, 그러려면 최단 거리가 어떻게 나오죠? 일직선에 서야죠. 그렇죠? 일직선에 있어서 왜? 오버런이 필요 없어요. 자, 첫 번째 목표가 3루기 때문에. 그래서 노아웃 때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서 있습니다. 그래서 주자들이 스타트를 하고 탁 판단을 하죠. 자, 원아웃에는 일직선이 있으면, 자, 한 발 정도 뒤로 가서 합니다. 자, 뭐 한 발 또는 한 발 반 정도 이렇게 리드를 하죠. 원아웃 때는 이제 한 베이스도 가기도 해야 하고 웬만하면 홈도 들어가야 하잖아요. 타자가 컨택을 해서 쳤어요. 스킵을 하면 노아웃 때는 앞에서 했죠. 원아웃 때는 이렇게 했으면 자동적으로 런이 그려지잖아요. 그쵸? 런이 한 이 정도 중간 정도 그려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원아웃에는 한 발 또는 한 발 반 정도 빠져요. 자, 그럼 투아웃 때는 어떻게 하느냐? 투아웃 때는 완전히 빠져야 돼요. 뒤로. 이렇게. 자, 수비수들을 확인하면서, 그쵸? 뭐 여기서 대화합니다. 뭐 농담으로 견제할 거야? 견제할 거야. 에이, 투아웃인데 뒤로 빠져. 이렇게 농담을 할 정도로 여유 있게 이렇게 쓰죠. 투아웃 때는 왜 이렇게 쓰냐? 자, 스킵을 해서 오버런 그리죠? 자, 오버런을 왜 중요하냐면 베이스 코치가 여기 서 있죠? 타구에 따라서 돌리기도 하고, 자, 돌리면서 세우기도 하고, 처음부터 세우기도 하죠. 기준은 수비가 잡았을 때 주자가 베이스를 밟냐 못 밟냐에 따라서 돌리고 세우고를 기본적으로 설정을 하고 주루 코치들이 사인을 줍니다. 그래서 오버런의 중요성. 자, 수비가 잡기도 전에 베이스를 먼저 밟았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주루 코치가 돌리겠죠. 그럼 사람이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스피드를 내서 베이스 밟고 90도를 꺾을 수가 없어요. 그럼 간절히 나가겠죠? 그러면 여기까지 왔으면 베이스 러닝이 저기 상대 더그아웃까지 가요. 이렇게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뛰는 거리가 커지니까 이거 완전히 세이프다고 생각하고 돌렸는데 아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버런이 중요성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버런이 여기 왔으면, 자, 이때는 최단 거리로 홈을 갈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주루 코치가 판단하는 것보다 주자가 홈에 빨리 도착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버런의 중요성, 아웃카운트에 따라서의 중요성, 리드 거리, 리드 위치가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경기 중에 가장 많이 실수가 나오는 거 무엇이 있을까요? 자, 노아웃이에요. 노아웃의 주자가 2루예요. 타자가 빵 쳤어요. 근데 이 타구가 어이씨, 홈런 될 수도 있고 우중간을 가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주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생각하면 나 홈에 가야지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노아웃이잖아요. 한 베이스 가는 게 목적이라 그랬죠, 제가. 자, 원아웃, 노아웃에 따라 이 하프웨이 거리가 달라요. 자, 스킵을 했으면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이제 하프웨이를 한다 그래요. 자, 타구 빵 떴어요. 그럴 때 이렇게 막 노아웃인데 막 홈 들어가려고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나왔어. 그럼 잡았어. 그래, 잡았어. <laughs> 블락이 와. 테이블 잘랐는데, 리터 잘랐는데 늦었어. 못 가서 돌아오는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자, 그래서 너 니로 빵 쳤어요. 우중간이야. 그러면 이제 스킵해서 이 정도 나와 있죠? 그럼 여기서 놀아도 돼요. 수비랑 뭐 장난쳐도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리듬을 타고 있다가 공이 수비수가 못 잡고 빠지면 여기 있어도 홈 충분히 걸어서도 가잖아요. 자, 근데 수비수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슈퍼맨 다이빙 캐치를 딱 잡았어. 어? 잡았어? 알았어. 탁 리터치 하는 거야. 3루를 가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죠? 원아웃에 3루가 되는 거야. 자, 근데 원아웃이면 어떻게 하냐? 홈이 목적이잖아요. 그쵸? 투아웃에 3루면 의미가 없으니까. 그래서 원아웃 때는 좀 많이 나와야 돼요. 혹시나 이 정도 나와서 잡은 것 같았는데 놓쳤어요. 이렇게 해서 막 걸려도 여기 서 있으면 돼요. 잡으면 어차피 투아웃 2루잖아요. 그쵸? 그래서 노아웃과 원아웃일 때 이 플라이가 깊숙한 곳에 갔을 때 이렇게 하프웨이 위치와 마음가짐이 달라야 합니다, 여러분. 막 이런 상황 만들면 안 돼요. 그럼 주루 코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돌리다 막 세우다 돌리다 세우다 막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그쵸? 그런 상황 만들면 안 됩니다. 자, 2루에서 상황이었습니다.